안녕하세요 여러분, 행자다육입니다. 오늘 경상도에서 이렇게 네, 물건이 왔어요. 이 아이들은요 굉장히 고급 품종인데요. 이 아이는 제가 예, 사만 원을 줬고요. 자, 이 아이는 어, 핑클 루비라는 아이예요. 핑클 루비. 그리고 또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아이는요, 어, 퓨줄리라 그러네요. 퓨줄리, 퓨줄리. 그리고 이 아이는 서비스로 보내신 것 같아요, 여러분. 스노우바니라 그럽니다. 스노우바니. 자, 요 두 아이는 풀분에 그냥 놔두고요. 지금 제가 이제 언박싱 겸 그 다음에 분갈이까지 지금 몇 개를 해주었는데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군생 그대로 그냥 놔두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핑크 플로라, 핑크 플로라. 자, 핑크 플로라 그냥 군생 그대로. 자, 머리가 지금 어, 다섯 개가 있네요, 여러분. 다섯 개. 그리고 이 아이는요, 제가 어, 군생을 제가 예, 적심을 했어요. 이 아이는 음, 바르케인이라는 아이예요. 아, 아르케인, 아르케인이네, 여러분. 아르케인. 자, 이 아이가 엄마야고요. 요 군생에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 머리가 예, 세 개가 더 있는 아이들을 제가 지금 이제 이렇게 적심을 해서 이렇게 하나씩 개체수를 늘려줬어요. 독립을 시켜줬죠. 안 그러면 엄마랑 같이 너무 빼곡하게 군생으로 붙어 있으면 이 아이 꽃이 얼굴이 예, 찌그러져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한번 언박싱 겸 이렇게 세 가지만, 네 가지네요. 네 가지만 지금 이렇게 분갈이까지 해 주었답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지켜봐 주세요.
네, 여러분 다 됐습니다. 지금 뒤쪽으로 보이시는 뒤쪽 아이는요, 어, 핑크 루비예요. 이 아이가. 이 아이가 사만 원 줬고요. 그리고 또 이쪽에 보면은 퓨질리라고 하네요. 자, 이 아이는 이만 원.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요. 두 아이는 풀분에 그냥 둘 거고요. 그 다음에 핑크 플로라. 핑크 플로라 이 아이가, 예, 이 아이도 군생인데, 예, 분갈이만 해줬답니다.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아이는요, 어, 이름이 한번 뭔가 볼까요? 이 아이는 서비스를 하나 이제 가, 주신 것 같은데, 아, 스노우바니네요, 여러분. 스노우바니. 제가 이제, 예, 하나, 둘, 셋, 넷. 예, 네 가지만 시켰고요. 십만 원 주고 네 가지만 시켰죠. 네, 그런데 이 아이는 서비스를 주셨답니다. 이 아이는 경상도에서 왔어요, 여러분. 아, 미니맘의 다, 다육산책, 예, 그 대선배님께서 또 소개를 해주셔서 제가, 예, 또 집으로 데리고 왔답니다.
자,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요. 예, 아르케인인데요. 이 아이가 너무 이뻤어요. 음, 근데 아르케인이, 어, 군생 요렇게 하나에 이만 원인데 왜 이렇게 많냐? 이 아이가 엄마예요, 여러분. 엄마야. 연꽃 같죠, 여러분? 손톱에도 빨갛게 그냥 아주 핑크핑크하게 물들이고 있고요. 아르케인. 그런데 저는 이제 이 군생을 제가 적심을 했죠. 그래서 한 토분에다가 이렇게 아가야들을 독립을 시켜줬답니다. 이런 식으로 독립을 시켜줬죠. 하나씩 개체수도 늘리고. 자, 이 아이도 네, 머리가 네 개고, 음, 이런 식으로. 지금 이제 핑크 루비 같은 경우는, 예, 제가 이제, 예, 좀 지켜보고 있다가 제가 이제, 예, 분갈이를 해주려고요. 음, 이 아이가 아무래도, 예, 이제 좀 몸살을 하지 않았나 싶은데요. 예, 흙은 굉장히, 예, 물은 고파 있는 상태예요. 자, 음, 요렇게 한번 해봤답니다. 네, 오랜만에 또 제가 언박싱, 예, 동시에 하엽과, 어, 적심과 이렇게 여러분들, 예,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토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까지 해봤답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 지금까지 행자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